도서관 전체에 869권이 있는데 이 중에서 사람들이 237권을 빌려갔대요. 자, 그럼 남아있는 책 여기 있죠? 도서관에 남아있는 요만큼은 몇 권일까? 자, 요거를 계산하려고 해요. 자, 그럼 우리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요?
지민아, làm gì vậy mình?
음, 전체 869권에서 빌려간 책 237권을 어떻게? 빼면 되겠죠. 자, 식은 그래서 869 빼기 237. 자, 이렇게 식이 됐습니다.
근데
자, 그리고 나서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기 위해처럼 세로셈으로 한번 해볼게요.
수학 2킹.
음.
Ở đi.
869 빼기 237.
수학? 어, 수학.
자, 우리 지난 시간 뺄셈 할 때, 어, 계산하는
수학 2킹이야.
음.
방법이 있었어요. 첫 번째 뭘 맞춘다?
한,
자릿수를 맞춘다. 자, 자릿수 이렇게 맞췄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디부터 한다고 연습했었죠?
Đâu học gì cơ?
어느 자리부터?
수학.
1의 자리부터 차례대로 계산한다.
수학. 숫자.
자, 그러면 1의 자리가 9에서 7이에요.
수학. 나 3위에 수학 반대 팀이네.
5 빼기 7. 얼마죠?
아, 그래?
난 수학 아니거든.
그치, 훨씬
뭐야?
주원, 주원 뭐 해 지금?
6 빼기 3.
나?
응.
10의 자리 3.
엄마 나 수학일걸?
여기 자리 8 빼기 2.
아, 어,
엄마 나 수학 하고 있어?
6. 여러분들이 자릿수만 잘 맞춘다면 어, 뭐 이거 바로 빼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어. 배워 숫자, 숫자 공부. 응.
그죠? 그래서 그대로 써주면 632. 자, 그렇다면 어, 여기서 질문이 이거잖아요. 도서관에서 남아있는 책은 몇 권일까요? 자, 그래서 632권이 정답이 되겠죠.
Ok rồi.
자, 우리 두 번째 복습. 자, 요거는 풀지는 않고요.
Ngồi học cái gì mà ngả nghiêng ngả ngửa tiếng không?
방법 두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자, 589 빼기 461을 두 가지, 두 가지 방법으로 정리해 계산해 보세요
Ừ.
엄마, 어, 나요.
라고 나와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뭐가 있을까?
저희 거실에 뭐 있었는 자꾸 이렇게 흘려졌어.
어, 우리 항상 했던 거. 자, 맞아요.
이렇게
Ừ.
1의
쓰여졌어. 다
Ừ.
자리부터 자, 1의 자리부터
먹고. 이렇게 자꾸 쓰러졌어.
Ừ, 괜찮아 이제.
나 그때 굶고 있었어.
빼는 방법. 그쵸? 1의 자리부터 빼는 방법. 그럼 여러분들이 세로셈하면서 800, 500, 아, 589 빼기 461 하면 여기부터 이렇게 계산해서 가면 돼요.
Hên à,
여기 자릿수부터 1의 자리 뺄 빼기 100의 자리.
đang học bài mà trưởng nó trong đây vậy ông.
이거 풀진 않을게요. 방법만 할게요.
Tôi khổ mấy ông quá, tôi khổ mấy ông quá đi.
여러분들은 계산까지 해보세요. 답이 나와야 돼요. 자, 1의 자리.